자, 여러분 방수예요. 방수. 자, 수증기 지금 비닐 씌워가지고 배터리는 알죠? 배터리는 물에 넣어도 된다는 거. 예. 그래서 방수를 하고 있습니다. 배터리가 방수인지 아닌지 궁금하다고 여러분? 물 넣으면 되잖아. 자, 이렇게. 배터리 방수예요, 여러분. 이게 진공이에요, 진공 안의 상태가. 괜찮아요. 쇼트 나도 문제 없, 전혀 문제 안 나요. 쇼트 안 나요. 자, 이미 청소했고요. 못 믿겠다고요? 동영 봤잖아요, 그쵸? 여러분들? 이렇게. 자, 자. 자, 방수 처리해가지고 청소 깨끗하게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자, 방수 기자재. 자, 물청소하니까 아주 시원하게 깨끗하죠? 어, 오케이. 안쪽까지 시원하게 꽂습니다. 자, 일, 이, 삼 부 나눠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청소까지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뭐, 주행성 보면서 알겠지만은 엄청난 차량이죠. 음, 엄청난 차량입니다. 오케이, 앞쪽으로 달고. 자, 이렇게 해서 이상해가지고요. 자, 알씨라이프에서 나온 차량. 자, 찍어주세요. 여러분들 못 믿으니까. 자, 일단.